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겨울철 패션의 필수템인 니트. 가격대가 만원대부터 무려 육백만원대 그 이상까지 정말 다양한데요. 혹시 니트 쇼핑하다가 이런 적 있지 않으신가요? 비슷한 디자인 니트인데 가격이 너무 다르거나 혼용률이 달라서 답답했던 경험. 특히 직접 만져보고 구매하기 어려운 온라인 쇼핑에서는 더욱 고르기 힘드셨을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니트 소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니트는 물론 코트까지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정보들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쇼핑부터 보관까지 모든 과정에 유용한 팁들도 많이 준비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니트는 크게 자연 상태에서 섬유 형태로 존재하는 천연섬유와 화학적 방법으로 제조된 인조섬유로 구분되는데요. 겨울철 우리가 가장 많이 찾는 천연섬유인 울부터 알아볼까요? 울은 우리나라에서 양모를 뜻하죠. 사실 서구권에서는 양을 비롯한 낙타, 염소 등 동물의 털로 만든 소재를 통칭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울의 종류도 다양한데요. 먼저 버진울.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새 양털로 양에서 처음 깎은 털이거나 최초로 가공한 양털을 의미합니다. 이런 울의 가장 큰 특징은 구불구불한 섬유 구조가 공기층을 만들어 보온성이 뛰어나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겨울옷에는 정말 빠질 수가 없죠. 또 울은 탄력이 좋아서 구김이 잘 안 가고 형태도 잘 유지돼요. 정전기도 거의 안 생기고요. 물론 단점도 있어요. 실의 굵기에 따라 피부 접촉 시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또 가격이 좀 비싼 편이고 다른 소재들에 비해 무거운 편입니다. 램스울은 육, 칠 개월 된 어린 양들의 털로 버진울보다 부드럽고 가볍고 보송보송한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다 큰 양들의 털보다 내구성이 좀 떨어지고 그만큼 소재 수급량이 적어 가격대가 좀 높은 편이에요. 메리노울은 메리노라는 품종의 양에서 얻은 섬유로 일교차가 심한 기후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 개량된 양이기 때문에 보온성이 더 뛰어납니다. 통기성, 수분 흡수력, 흡수성이 뛰어나고 일반 울보다 섬유가 가늘어서 부드러운 촉감을 가졌어요. 또 품질이 우수하면서도 생산량이 많아 가격이 합리적이라 인기가 많습니다. 섬유의 보석이라 불리는 캐시미어는 산양의 배부분 솜털로 만든 최상급 울 소재로 특유의 고급스러운 광택감과 가볍고 부드러우며 일반 울보다 두세 배, 최고급 캐시미어와는 무려 여덟 배나 높은 보온성이 뛰어난다고 해요. 산양은 매우 예민한 동물이라 한 마리당 일 년에 이백 그램밖에 채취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니트 한 벌을 만드는데 보통 산양 네 마리에서 여섯 마리, 코트는 삼사십 마리가 필요하다고 하니 귀한 소재라고 할 만하죠.
캐시미어 다음으로 고급 섬유의 알파카는 부드럽고 견고한 모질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나며 저자극성이라 민감한 피부에도 좋아요. 전정기와 변색, 먼지에 강해 실용적이나 압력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앙고라 토끼털로 만든 고급 울로 긴 솜털이 특징이며 광택을 가지고 있고 통기성도 좋아요. 털이 잘 빠진다는 단점이 있어 혼방하여 많이 사용하며 단독 보관은 필수입니다. 희소성 및 생산의 어려움으로 가격은 좀 비싼 편이에요. 앙고라 염소털로 만든 모헤어는 천연섬유 중 가장 강한 내구성을 가졌고 실크처럼 우아하고 은은한 광택이 특징이죠. 구김이 적고 다양한 컬러 표현이 가능합니다. 양모의 대체재로 사용되는 아크릴은 저렴하고 가벼우며 탄성이 좋아 구김이 잘 안가고 세탁과 관리가 편한 장점이 있어요. 단점으로는 전정기와 보풀이 심하고 늘어나기 쉽습니다. 또한 흡수성이 낮아 땀 흡수가 잘 안되고 먼지가 잘 달라붙는 점이 있어요. 나일론과 폴리에스터는 비슷하면서도 다른데요. 저도 좀 헷갈렸던 부분이에요. 나일론은 신축성, 탄력성이 우수하고 실크 같은 부드러움으로 처음에는 스타킹으로 시작했다고 해요. 나일론 원단을 많이 사용한 명품 브랜드가 있다면 프라다가 아닐까요? 나일론 원단을 활용한 종류가 정말 많죠. 일상복 스포츠웨어뿐만 아니라 마찰에 강해 험난한 야외 활동하는 용도로도 적합합니다. 단점으로는 열에 약하고 탈색, 변색 가능성이 있어요. 폴리에스터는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 다양한 컬러 표현이 가능해요. 또 물을 밀어내는 특성이 있어 얼룩이 잘 생기지 않고 세탁이 쉬우며 방수 기능이 뛰어납니다. 합성섬유는 나쁘고 천연 소재는 좋다? 합성섬유는 천연 소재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소재로 나쁘다고 단정 지을 수 없어요. 또 원사의 등급이나 재활용 소재는 따로 표기하지 않기 때문에 혼용률만으로는 백 퍼센트 판단할 수는 없고요. 하지만 각 소재의 특징을 이해하면 취향과 목적에 맞는 니트를 좀 더 쉽고 실패할 확률이 낮겠죠? 여기서 가장 중요하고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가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는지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 맞는 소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각 소재의 블렌딩 특징을 살펴보면 관리가 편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울과 아크릴 혼방을 추천드려요. 울이 아크릴의 정전기와 필링을 줄여주고 아크릴은 울의 거칠함을 보완해줘서 따뜻하면서도 부드러워집니다. 또 아크릴의 저렴한 특성으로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하죠. 만약 따뜻하고 부드러운 게 최고라고 하시면은 캐시미어나 울 함량이 높은 제품을 추천드려요. 내구성을 중시하신다면 울과 나일론 섞은 제품이 딱이에요. 나일론의 강한 내구성으로 형태가 잘 유지되고 오래 입을 수 있거든요. 실용적인 게 최고라고 하시면 울과 면을 섞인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땀도 잘 흡수되고 통기성이 좋아 사계절 활용하기 좋습니다.
니트를 입다 보면 보풀이 생겨서 속상하셨던 적 있으시죠? 사실 보풀은 단순히 혼용률 때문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생겨요. 첫째, 원사의 종류, 가공 방법 때문인데요. 꼬임이 느슨하거나 섬유장이 짧을수록, 절단 강도가 강할수록 보풀이 잘 생깁니다. 둘째, 신체 혹은 사물에 의한 잦은 마찰 때문이니 꼭 주의해주세요. 셋째, 부적절한 세탁. 세탁기 내부의 마찰로 인해 보풀이 생길 수 있어요. 니트는 뒤집어서 손세탁하거나 드라이클리닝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니트나 코트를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관리 팁을 드리면, 먼지가 많으면 섬유가 엉키기 쉬우니 외출 후에는 꼭 먼지를 털어주세요. 보풀은 손으로 뜯지 말고 보풀 제거기나 옷솔로 살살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보풀이 덜 생기는 니트를 고르려면 실이 얇고 고운 파인 원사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아요. 또는 같은 소재라도 골이 굵은 조직감의 니트는 보풀이 잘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사의 등급 차이입니다. 캐시미어나 울도 여러 등급이 있어요. 실이 가늘고 길수록 좋은 소재예요. 두 번째, 원단의 양입니다. 오버사이즈나 꽈배기 니트처럼 디자인이 들어간 제품은 더 많은 원단이 필요해서 가격이 올라가겠죠? 세 번째, 디자인의 난이도입니다. 기본적인 플레인 니트보다 복잡한 패턴이나 디테일이 들어간 니트는 제작 시간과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브랜드의 영향력도 있겠죠? 봉제 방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시봉제는 오버로크 마감이 아닌 옷감의 코와 코를 linking으로 연결하여 마무리하는 방법이에요. 니트를 뒤집었을 때 혹시 원사와 비슷한 실이 길게 나와 있다면 이는 니트가 풀리지 않도록 의도적으로 꼬아서 남겨둔 것이니 절대로 자르지 마세요. 헤라시는 코를 줄여가는 형태로 만들어지는 방법으로 연결 부위 양쪽에 시옷자형 무늬가 나타나는데요. 채소 시접이 가능하여 네크라인이나 암홀 등의 연결 부위, 부속이 들어가는 부분에 곡선을 표현하거나 장식할 때 사용됩니다. 이 두 봉제 방식은 모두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실루엣을 만들어줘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완성시켜줘요. 세탁기에 그냥 넣었다가 완전히 줄었던 적이나 틈새에 끼어서 울이 풀려 입지 못했던 경우 한 번쯤 있지 않으세요? 올바른 세탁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옷을 세탁하기 전에 중요한 사항이 세탁 라벨을 먼저 꼭 확인해 주셔야 해요. 세탁 건조하기 전에 어깨선과 길이 등을 미리 재놓고 사이즈 비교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세탁기 사용 방법으로는 옷을 뒤집어서 돌돌 말아 세탁방에 넣은 후 끈으로 묶어주세요. 물온도 삼십 도, 울코스 또는 섬세 코스로 단독 세탁하셔야 합니다. 섬유유연제나 식초를 몇 방울 넣어주시면 전전기를 줄일 수 있어요.
손 세탁 시에는 미지근한 물에 울 전용 세제를 조금 풀어주세요. 접은 니트에 물이 다 스며들게 십 분간 지그시 눌러준 후 최대한 신속하고 자극 없이 조물조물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식초나 섬유유연제를 넣고 헹궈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건조시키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짜지 말고 꾹꾹 눌러 건조시켜줘야 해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옷걸이에 걸지 말고 평평하게 눕혀 그늘에서 말려주셔야 합니다. 줄어든 니트 늘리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미지근한 물에 린스나 섬유유연제를 풀어주세요. 십 분 정도 담근 후 손으로 천천히 당기며 형태 복원해줍니다. 반쯤 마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담겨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마른 후에 옷을 뒤집어 스팀 다리미로 다리면서 늘려주면 조금 더 늘어납니다. 울 섬유는 천연 보호막이 있어 오염이 덜하기 때문에 입을 때마다 세탁하지 않으셔도 돼요. 대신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 보관해주세요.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 시 중량에 따라 처짐이 일어나는 등 옷에 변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꼭 접어서 보관해주세요. 사이사이에 얇은 종이를 끼워 넣으면 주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장기 보관 시에는 습기 제거제와 방향제 넣어주시면 좋아요. 핵심 정리해볼까요? 먼저 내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파악하는 거예요. 구매할 땐 만져보는 게 가장 좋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 디자인, 봉제 방식뿐만 아니라 내가 선호하는 혼용률을 확인해주세요. 보풀은 손으로 뜯지 말고 보풀 제거기나 털빗을 이용해서 그때그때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니트나 코트, 천연 소재가 많이 들어간 경우 매일 입기보다는 하루나 이틀 쉬게 해서 소재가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최대한 세탁을 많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세탁 시에는 꼭 라벨 확인 후 소재에 맞게 해주세요. 보관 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접어서 습기 제거제와 함께 여유 있게 보관해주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자주 접하시는 니트 소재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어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정보 위주 내용이라 지루하셨을 수도 있지만 한번 알아두시면 훨씬 더 현명한 선택과 오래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관리가 조금 까다로울 순 있지만 특유의 매력과 따뜻함으로 우리 옷장의 필수 아이템이 되었죠. 저는 특히 옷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곳곳에서 활용되는 니트, 실의 활용도와 특유의 분위기에 빠졌답니다. 참, 이번 영상이 조금 늦어져서 죄송해요. 작은 교통사고가 있어서 회복하는 데 시간이 좀 걸렸네요. 여러분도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여러분만의 특별한 니트 레시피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겨울 보내시길 바랄게요. 몸도 마음도 따뜻한 겨울 되세요. 궁금한 패션 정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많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